매크로 기능에 대한 설명과 활용 방법을 안내합니다. 화면 설명을 참고해주세요. 1. 매크로 생성하기. 매크로 생성하려는 부분을 드래그 후 우클릭, 기능, 경로 매크로 만들기를 합니다. 삽입점은 매크로를 배치할 때 삽입 기준이 되는 위치를 의미합니다. 이 위치는 사용자가 원하는 지점으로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부품명이나 제조사처럼 매번 달라지는 항목은 사용자 정의로 설정하세요. 매크로 배치 시 값을 직접 입력하거나 타입별로 미리 저장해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정의는 사용자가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설정하면 됩니다. 또한 샵, 샵1 같은 미리 정의된 변수도 있습니다. 해당 항목은 도구 설정 프로젝트 마법사 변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변수를 한꺼번에 편집하려면 빠른 편집기를 사용하세요. 단축키 Ctrl Shift 1 또는 보기에서 보조창, 빠른 편집기를 선택합니다. 내용을 드래그해 복사 붙여넣기 한 후 수정합니다. 또한 표시할 항목을 선택한 뒤 우클릭 일괄 보이기 숨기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정의 항목의 이름이 같으면 동일한 내용으로 자동 입력됩니다. 예를 들어 CT 3개 중 1개만 부품이 다르고 나머지 2개는 동일한 부품을 사용하는 경우 1개는 파트 1, 나머지 2개는 파트 2로 설정하면 됩니다. 편집이 완료되면 저장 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아이콘을 선택합니다. 해당 페이지를 닫은 후 새로운 페이지에서 매크로를 불러옵니다. 매크로를 불러오면 사용자 정의로 설정한 항목의 값을 입력하게 됩니다. 입력란에는 사용자가 부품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거나 부품 데이터베이스에서 선택하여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참조 이름 자동 넘버링과 입력한 부품 정보가 반영되었습니다. 특히 파트 2로 동일한 값을 지정한 T16, T17의 부품명이 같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사진과 같이 매크로를 우클릭하여 새로운 유형을 눌러 자주 사용하는 타입별로 미리 값을 설정해 둘 수 있습니다. 부품 데이터베이스에서 선택하여 불러옵니다. 정보 입력이 완료되면 해당 매크로 유형의 이름을 입력합니다. 나머지 유형도 생성합니다. 임의로 부품 정보와 제조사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같은 심볼이라면 부품 DB에 없는 새로운 부품도 직접 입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형 이름을 입력 후 저장합니다. 하나의 매크로에 여러 유형이 생성되었습니다. 만들어진 매크로 디자인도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매크로 우클릭 후 편집기에서 편집을 선택하세요. 편집기에서 Q1의 변수값을 추가하세요. 괄호 안의 내용은 사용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작성하면 됩니다. 변경사항을 저장한 후 해당 매크로 유형에서 변경을 선택하면 괄호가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페이지에 매크로를 배치합니다. 미리 입력된 내용도 매크로를 배치하면서 다른 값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배치된 매크로는 매크로 바꾸기 기능을 사용해 다른 매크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미리 정의하지 않은 변수 값은 배치할 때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입력한 정보에 따라 괄호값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매크로 배치와 새로운 유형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.